안녕하십니까. 매일같이 한 편의 시를 쓰는 일일 일시시인 사랑시인 정태운입니다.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는 좋은 계절입니다. 누군가 바람을 본 적이 있나요? 바람은 본 적은 없지만 형체는 없지만 바람이 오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바람은 날개는 없지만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갈 수가 있지요. 그래서 작가는 그 바람에 사랑도 그리움도 실어 보내고 싶었습니다. 오늘의 시는 울산에서 열심히 낭송가로 활동하고 계시는 황정희 선생님의 아리따운 목소리로 들어봅니다. 바람의 날개에 실어.
바람의 날개에 실어. 정태운. 바람의 날개를 본 적은 없지만 바람은 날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. 그 먼 곳을, 그 높은 곳을 어떻게 지나왔겠어요. 사랑을 본 적은 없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게 분명합니다. 이렇게 향기롭게 하고 이렇게 행복하게 만드니 말입니다. 그리움을 본 적은 없지만 그리움은 분명 슬픈 얼굴일 겁니다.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고 흔적만 찾아도 보고 싶으니까요. 오늘은 바람에 사랑도 싣고 그리움도 실어봅니다.